건축은 공간에 쓰는 시. 나금숙. 건축을 사랑하라. 옛 것과 새 것 모두를 환상적이며 모험적이며 절대적인 그 창조의 속성으로 인해 건축을 사랑하라. 그것이 발명품으로 인해 우리의 느낌을 황홀하게 하며 우리의 영혼을 매혹시키는 추상적이며 암시적이며 상징적인 그 형태로 인해 우리의 삶의 무대이며 기반인 건축을 사랑하라. 침묵으로 인해 건축을 사랑하라. 그 속에 음향과 은밀함과 강한 노래가 감추어진 침묵으로 인해. 오래전 지오폰티의 저서 건축 예찬에 이 서두를 처음 읽을 때의 전율을 생생하게 기억한다. 그의 예찬처럼 건축은 공간에 쓰는 시이다. 시를 일러 절 한 채를 짓는 것으로 말해온 예로부터의 시각에서도 시와 건축은 오묘한 유기적인 관계를 갖고 있다. 더구나 문학의 집요한 추구인 관계에 대한 조명이 건축에서도 강조되고 있다. 백남준이 퐁피두 센터 개관 기념전에 초대된 후 가진 인터뷰에서 인간이 무엇을 발명해낸 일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다만 인간은 새로운 관계를 설정할 뿐이지요. 라고 말한 것처럼 건축이든 문학이든 그것은 관계에 대한 다양한 조명이다. 종묘의 월대나 병상선원의 만디루를 보면 아무 것에도 구애받지 않고 무한을 향해 비어있고 열려있는 형태 없는 공간을 느끼게 된다. 그러나 그 빈 공간은 우주의 질서로 가득 차 있다. 바람과 햇볕 속에 고요한 그곳은 우주의 기운으로 채워져 있고 그 기운은 우리의 깊은 곳과 조우한다. 언어가 여백 위에서 이러한 질서와 기운의 구조물을 구축하게 될 때 시인 작가들은 새로운 창조로 인해 마음이 설렌다.
2024년도 9월까지 서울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조경 전시를 열고 있는 1세대 조경의 대모 정연성 조각가는 여의도 샛강을 주차장으로 만들겠다고 할 때 눈앞이 캄캄했다고 한다. 한강을 인위적으로 개발한 것도 억울한데 샛강까지 그렇게 만든다니. 그래서 그는 공무원들한테 김수영 시인의 풀을 읽어줬다고 한다. 우리나라 최초의 생태공원인 여의도 샛강 생태공원은 그의 고집과 집념으로 완성됐다. 그 절체절명의 시점에서 김수영의 시를 공무원들에게 읽어줬다는 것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한다. 이렇듯 건축과 문학, 더 확장해서 건축과 인문학은 서로를 받쳐주고 있다. 사람의 숨결과 이야기를 중시하는 건축가 승효상은 그의 책 빈자의 미학에서 인문과 도시, 인문의 건축을 강조한다. 그는 건축을 굳이 어떤 장르에 집어넣으려면 인문학이라고 주장한다. 그에 의하면 도시는 완성되는 게 아니라 생물체처럼 늘 변하고 진화한다. 도시의 길은 그 길이 아무리 좁고 구부러졌다 해도 오랜 시간을 지탱해온 이상 우리 공동체의 역사를 기록한 기억의 보물창고이며 살아있는 박물관이라고 말한다. 건축과 도시의 인문성은 공공성을 강조하는 그는 덜 미학적인, 더 윤리적인 슬로건을 제시하는데 이런 선언에 어울리는 사례로서 우리의 선조들의 집을 든다. 우리 선조는 집을 지을 때 늘 자연과 건축과 인간 간의 관계를 염려했으며 집은 그 관계를 잇는 고리 역할이었을 뿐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었다. 기능 중심의 공간인 서양의 주택과 달리 우리 전통주택의 방과 마당은 다양한 활동을 수용할 수 있는 열린 공간이었다. 한편 그는 우리가 건축을 만들지만 그 건축이 다시 우리를 만든다고 말한다.
교회와 사찰이 시장보다 더 상업적인 곳으로 변하고만 우리의 도시에서 마음을 고요케 하는 성소를 찾는 일이 쉽지 않음을 아쉬워한다. 잘 알려진 바와 같이 승효상은 이런 자신의 건축 및 도시관을 빈자의 미학으로 표현한다. 그가 말하는 빈자 미학은 가난한 이가 아니라 가난하고자 하는 이들에 위한 건축 방법론이다. 그는 쉼없이 경계 밖으로 스스로를 추방하는 자이기를 다짐하는 우리 시대의 고독한 건축가이고자 한다. 이런 측면에서 이 시대에 어디에도 눈에 보이는 효용성을 갖지 못하는 시의 위상과 많이 닮아있지 않은가? 우리가 건축을 만들지만 그 건축이 다시 우리를 만든다는 그의 깨달음과 제언은 얼마나 유효적절한가. 우리가 시를 쓰지만 시는 다시 우리를 만든다고 말할 수 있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 시를 쓰는 우리들은 언제 어디서나 주체의 탈중심화는 물론 경계 밖으로 달아나는 자아를 견지해야 한다.